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휴스턴과 피츠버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었던 선발이 무너지면서 연패를 당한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프램버 발데즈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섭니다. 27일 다저스와 홈 경기에서 6.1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발데즈는 7월 한 달간 4전 3승 2.26의 호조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최근 홈경기 투구가 완벽하게 살아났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8터 공략에 실패하면서 야니어 디아즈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휴스턴의 타선은 최근 홈 경기 타격 부진이 고개를 들고 있는 중입니다. 혼자서 4안타 1타점을 올린 디아즈의 활약은 빛이 발했습니다. 3.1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일단 나쁘진 않은 편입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루이스 엘. 오티즈가 시즌 6승에 도전합니다. 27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오티즈는 쾌조의 진격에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이죠. 특히 3개의 볼넷이 말해주듯 제구가 변수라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헌터 브라운을 공략하면서 마이클 테일러의 2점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피츠버그의 타선은 이틀 연속 필요할 때 장타가 나와주는 게 승부를 가르고 있는 중입니다. 상대의 실책을 잘 이용하고 있다는 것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3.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를 아낀 게 큰 소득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휴스턴의 타선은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오티즈 상대로도 다득점을 기대하긴 어려울 듯합니다. 그래도 발데즈는 홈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물론 피츠버그 타선이 좌완 상대로 나름 강점이 있는 편이긴 해도 홈 경기의 발데즈는 정말 무적에 가까운 투수입니다. 휴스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샌디에이고와 LA 다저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딜란 시즈가 시즌 11승 도전에 나섭니다. 26일 워싱턴 원정에서 노히트 노런의 위협을 달성한 시즈는 최근 3경기에서 22이닝 2안타 무실점의 완벽한 모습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한번 기세를 받으면 쭉쭉 가는 특성상 다저스 상대로도 충분히 호투가 가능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다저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6점을 올린 샌디에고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장거리포가 터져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9회 말에 2점을 올린 건 이번 시리즈를 잡아갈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죠. 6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내셔널리그 최강 불펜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LA 다저스는 클레이튼 커쇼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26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4이닝 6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커쇼는 좋을 때의 모습과는 거리가 있는 편이었습니다. 작년 샌디에고 원정에서 부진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기대는 쉽지 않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맷 왈드론 상대로 1회 초 카반 비지오의 2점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다저스의 타선은 2회부터 10회까지 단 한 점도 올리지 못한 게 결국 패배로 이어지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샌디에고의 불펜 상대로 한 점도 올리지 못한 건 매우 치명적인 포인트죠. 3실점을 허용하면서 글래스나우의 승리를 날려버린 불펜은 이 부분을 가장 먼저 트레이드로 보강했어야 했습니다. 전날 경기는 언제나 그렇듯 두 팀의 대결은 막상막하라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불펜에서 확실한 차이가 난다는 점이 시리즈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듯합니다. 지금의 시즌은 그야말로 에이스급 투구를 해주고 있고 다저스 상대로 홈에서 호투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반면 커쇼는 아직 이전의 위력이 나오지 않고 있고 다저스의 불펜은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샌디에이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LA 에인절스와 콜로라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힘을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LA 에인절스는 데이비스 다니엘이 메이저리그 복귀전을 가집니다. 7월 9일 텍사스와 홈 경기에서 3.2이닝 7실점으로 패배를 당한 뒤 AAA로 내려간 다니엘은 AAA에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다시 올라온 상황입니다. 일단 홈 등판이 강점인데 상대를 탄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기대를 걸어볼 여지는 충분한 편이죠. 전날 경기에서 콜로라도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조 아델의 솔로 홈런 포함 10점을 올린 에인절스의 타선은 홈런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보여준 게 무서운 부분입니다. 18타수 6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시리즈 내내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일 듯합니다. 3이닝을 1안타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일단 제편은 잘하는 중입니다. 투수진의 붕괴로 5연패를 당한 콜로라도 로키스는 카일 프리랜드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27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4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프리랜드는 7월에 호조가 막판에 끊겨버린 게 불안 요소입니다. 원정에서 흔들리면 후유증이 크게 가는 투수라 이번 경기도 조금은 위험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캐닝과 퀴자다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7점을 올린 콜로라도의 타선은 원정에서 조금씩 타격이 살아나는 모습이 나오는 중입니다. 상위 타선이 제 몫을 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강점일 듯합니다. 그러나 4.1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동점 상황에선 기대를 걸 수 없어 보입니다. 콜로라도의 타선이 살아나긴 했지만 에인절스는 홈에서 그 이상의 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도 그 힘이 크게 작용할 듯합니다. 다니엘은 그래도 홈 경기에 강점이 있고 프리랜드는 갑자기 원정에서 흔들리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에인절스의 타선은 좌완 싱커 투수에게 꽤 강점이 있습니다. LA 에인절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샌프란시스코와 오클랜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완패로 이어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로건 웹이 시즌 8승 도전에 나섭니다. 26일 다저스 원정에서 5이닝 9안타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웹은 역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약한 투수임을 새로이 증명해 보였습니다. 홈 경기에 웹은 QS 플러스를 기본으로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는 건 분명한 강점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시어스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 있다가 오클랜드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샌프란시스코 타선은 주말 시리즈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 특히 장타가 나오지 않을 때가 문제가 되는 중입니다. 4.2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스탯 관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홈런포를 앞세워 기선 제압에 성공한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로스 스트리플링이 시즌 3승에 도전합니다. 부상 복귀전이었던 26일 에인절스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스트리플링은 1이닝 5실점으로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원정 약점이 있는 투수라 이번 경기도 고전 가능성은 꽤 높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로비 레이를 공략하면서 홈런 4발로 5점을 올린 오클랜드의 타선은 좌완 상대로 홈런포 승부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우완 투수로 그게 될지는 조금 의문일 듯합니다. 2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에 대한 기대치는 갈수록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전날 경기는 오클랜드가 좌완에게 강한 특징이 유감없이 발휘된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홈에서 강한 웹 상대로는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스트리플링에겐 오래간만에 친정 방문이지만 직전 등판에서 보여준 투구는 여러모로 실망스러웠고 불펜 역시 샌프란시스코가 우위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